제자교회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교회에서가 아닌 영상으로 함께 예배 드리게 되었어요. 얼굴을 못 봐서 너무너무 아쉽지만 그래도 우리 잊지 않고 하나님 말씀 잘 읽고 배워보도록 해요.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항상 깨어 있으라고 말씀하셨어요 라는 주제로 함께 말씀을 나눠보려고 해요. 우리 오늘의 성경 말씀을 한번 읽어볼까요? 마태복음 이십오 장 십삼 절 말씀. 그런즉 깨어 있으라. 너희는 그 날과 그 때를 알지 못하느니라. 마태복음 이십오 장 십삼 절 말씀. 아멘. 어느 날 온 마을이 들썩들썩 마을에 기쁜 일이 생겼어요. 밤에 결혼잔치가 시작된대요. 신부는 열 명의 친구들에게 말했어요. 얘들아, 너희들이 결혼잔치에 올 신랑을 함께 맞이해주지 않을래? 그러자 친구들이 응, 좋아, 그럴게. 열 명의 여인들은 신랑을 맞이할 준비를 했어요. 그러다가 캄캄한 밤에 열 명의 여인들은 등불을 준비했어요. 등불로 신랑이 오는 길을 환하게 비춰줄 거예요. 그런데 슬기로운 다섯 명의 여인은 등불과 함께 그릇에 기름을 준비했어요. 하지만 나머지 다섯 명의 여인들은 등불만 준비하고 기름은 준비하지 않았어요. 이제 신랑을 기다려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도 신랑은 오지 않았어요. 한 시간, 두 시간, 세 시간. 밤이 점점 더 깊어져 갔어요. 꾸벅꾸벅. 여인들은 신랑을 기다리면서 졸다가 깜빡 잠이 들었어요. 어? 저기 신랑 온다! 잠을 자던 여인들은 깜짝 놀라서 일어났어요. 그리고 준비해 두었던 등불을 들고 신랑을 맞이하러 갔어요. 그런데 어쩌죠? 등불이 꺼져가고 있어요. 오랫동안 신랑을 기다리느라 기름을 다 써버렸어요. 미리 기름을 준비했던 슬기로운 다섯 명의 여인은 기름을 더 넣어서 등불을 밝혔어요. 하지만 기름을 준비하지 않은 여인들은 기름이 없어서 발을 동동 구르며 걱정하고 있어요. 기름을 준비하지 않은 어리석은 여인들이 말했어요.
우리 등불이 꺼져가고 있어. 우리에게 기름을 좀 나누어 줄래? 기름을 준비한 슬기로운 여인들이 대답했어요. 어, 어떡하지? 기름을 나눠주고 싶은데 그럴 수가 없어. 너희에게 기름을 나눠주면 우리 기름이 모자르게 될 거야. 그러지 말고 얼른 가서 기름을 사오는 게 좋을 거야. 기름을 준비하지 않은 어리석은 여인들은 서둘러서 기름을 사러 갔어요. 그런데 기름을 가지러 간 사이에 신랑이 도착하고 말았어요. 기름을 준비했던 슬기로운 여인들은 신랑과 함께 결혼잔치에 들어갔어요. 그리고 쫄커덕 문이 닫혔어요. 기름을 사서 도착한 어리석은 여인들이 문을 두드리면서 외쳤어요. 문 좀 열어주세요. 문 좀 열어주세요. 하지만 문은 다시는 열리지 않았어요. 결국 기름을 준비하지 않은 어리석은 다섯 명의 여인들은 결혼잔치에 들어가지 못했어요. 예수님이 들려주시는 이 이야기는 무슨 뜻일까요? 신랑은 바로 우리 예수님이에요. 그리고 등불을 준비해서 신랑을 기다리는 열 명의 여인들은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는 우리들이에요. 예수님은 말씀하셨어요. 항상 깨어 있으라. 너희는 그날과 그때를 알지 못하느니라. 우리는 예수님이 언제 다시 오실지 알 수 없어요. 하지만 예수님은 우리에게 항상 깨어서 준비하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는 기름을 준비한 슬기로운 여인들처럼 예수님을 만날 준비를 해야 해요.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요. 하나님께 기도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요. 그래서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에 기쁨으로 예수님을 맞이하는 우리 제자교회 어린이 여러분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기도하며 예수님이 다시 오실 날을 준비하는 하나님 나라의 어린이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제자교회 친구들, 우리 이번 주에 얼굴은 보지 못했지만 그래도 건강한 몸과 건강한 마음으로 부모님 말씀 잘 들으며 다음 주에 볼 수 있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안녕!